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제가 아까 소리 들으신 것처럼 콩알탄을 준비했어요.
아니, 이렇게 던져야.
자, 지금 마리님이
이거 불량콩. 이거 불량콩이라고.
저 이거 하나만 주세요.
아니, 세 개나 시키면 됐는데?
그냥 던져도 되는데, 진짜는?
내가 던졌는데.
그리고 콩알탄 돌려볼게요. 그냥 살살 때려도 되네.
우리 안에서 합시다.
네, 가도록 할게요.
왜 모였냐면 제 생일입니다.
네, 마리님 생일 때문에 왔는데 조금 멀어요, 저희 집에서.
때문에?
때문에 저랑 같은 나이잖아. 그리고 제가 먼저 태어났어요.
그리고
안 돼! 그럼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. 여기까지. 안녕!